마지막 네 번째 kẻo라는 게 나오는데요. 이 kẻo는 사실 뭐 중급 단계에서의 뭐 독해 수업이라든지 뭐 고급 뭐 뉴스 기사 번역 뭐 이런 표현에서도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. 이 kẻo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지 않기 위해라는 뜻이에요. 하지 않기 위해. 우리 하기 위해라고 하는 để 에다가 마치 không 서술어, 서술어 아니다라고 하는 구문이 붙은 형태와 같은 표현이죠. 두 가지 다 사용 가능합니다. 그런데 kẻo가 짧은 경우고 특히나 kẻo는 여기 뭐라 나와 있어요? 주의 줄 때 사용한다. 예시 보시게 되면 em rửa mặt nhanh kẻo muộn. 그렇죠? Rửa mặt은 세수하다 이 뜻이에요. 얼굴에 씻다. Nhanh, 어, 너 빨리 씻어라. Kẻo muộn, 늦지 않도록 주의를 주죠. 다음 mời anh, mời anh dùng trà. Dùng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드시다라는 먹다의 어, 존댓말입니다. 우리 뒷과에서 또 등장합니다. 어, mời anh dùng trà xanh. Trà xanh 녹차예요. 어, 녹차를 드십시오. 이 녹차 뭐 할 때? 뭐 하지 않도록? Kẻo nguội. 좀 어려운 단어인데요. Nguội는 식다입니다. 이 녹차가 식지 않게 얼른 드세요. 이 말입니다. 그렇죠. 식지 않.